로마서 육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같이 읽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
아멘. 은혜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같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큰 은혜를 받기를 축원합니다.
네.
이 은혜라는 단어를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사용하고 또 많이 듣습니다. 이 은혜가 무엇일까? 이 은혜를 표현하자면 이와 같습니다. 빈 컵에 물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빈 컵에 물이 담겨 있으면 선풍기 바람이 불 때에 그 컵이 날아갈까요? 그대로 있을까요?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 그 빈 컵에 물에 물을 다 마신 후에 그 빈 컵을 올려놓습니다. 여전히 선풍기 바람은 불어오죠. 그러면 그 빈 컵은 어떻게 됩니까? 그 바람에 날아갑니다. 그렇습니다. 그 빈 컵은 바람으로 인하여서 이리저리 뒹굴고 또 뒹구는 것이죠. 은혜는 사람의 단단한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우리 안에 가득 찬 죄악들을 모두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 받은 사람들의 삶이 하루아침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컵에 담겨있는 물은 무엇이었습니까? 세상에서 찌든 죄였고 세상에서 쌓였던 그 고집된 마음이었습니다. 그 마음이 비어지자마자 우리는 가볍게 되었고 성령의 바람이 부는 대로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꼼짝달싹하지 않는 탄탄하고 굳어있는 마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 마음 가운데에 성령의 큰 바람이 불어왔을 때에 그 마음이 정말로 부드러워지고 예수님을 내 구주로 고백하게 된 것이죠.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이 가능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없던 믿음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불끈 솟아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는 믿음을 키우고 없던 믿음을 생겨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성령 안에서 옛사람을 다 벗어던지게 하며 새롭게 거듭나게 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고 싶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싶어집니다. 이 은혜를 모든 사람이 알기를 원하고 이 은혜로 말미암아 죽음도 두렵지 않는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가장 큰 은혜를 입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바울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은혜 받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 쉽게 이해할 수 있죠. 바울은 은혜의 사람이 아니라 율법을 지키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는 법을 어기는 사람을 보았을 때에 그는 반드시 벌을 받아야 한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그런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누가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돌로 죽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면 돌로 쳐 죽여야 하는 겁니다. 간음하다가 잡힌 그 여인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돌로 쳐서 죽여야 하는 것이 이 바울이 과거에 살았던 옛 사람이었는데 그때는 은혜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에게 가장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준 율법이었기 때문에 그 율법대로 살지 않으면 큰일 난 것이죠. 그 바울에게는 감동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 당시에 이 바울의 이름은 사울이었죠. 이 사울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도 하나님을 향한 어떤 정말로 은혜라는 단어를 끄집어낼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엄격하고 두려우신 분이지요. 하나님 앞에 함부로 나갈 수 없었던 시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에 한 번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대속죄일로 지키는 것이죠. 다 나가는 것이 아니라 대제사장이 유일하게 지성소로 들어가서 대제사장의 죄가 있으면 이 방울을 다는 이 방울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즉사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달고 왔던 줄을 잡아당깁니다. 그러나 그가 죄가 없으면 방울 소리가 계속해서 들리죠. 그와 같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면 죽음, 죽느냐 사는 자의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바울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보니, 받고 보니 지금까지 자기가 자랑했던 그 수많은 것들이 분토만도 못하더라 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그렇게 세웠던 그 수많은 공로가 다 사라진다는 것이죠. 학벌, 로마 시민권, 자기가 지켜왔던 법, 이 모든 것들이 은혜 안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믿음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깨달았습니다. 그가 깨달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전에 없었던 그 마음의 그 기쁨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기뻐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성령의 사람이 되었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한 그 모든 일들을 다 감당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은혜의 사람으로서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 원망하고 불평할 수도 있지만 바울 사도는 그곳에서 기뻐 찬양하고 기도했습니다. 기뻐 찬양하며 기도할 때에 옥문이 열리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은혜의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표적들이 이와 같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에게서는 날마다 기도하고 찬양하며 감사하고 기뻐하는 일들이 가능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만 은혜를 받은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모두 다 은혜의 사람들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바울과 같이 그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사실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택함을 받아서 모세 때의 율법을 하나님께로 받았습니다. 그 율법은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죠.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법대로 심판하며 그 법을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 복을 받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 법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요 사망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런 율법 아래 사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하루하루 너무나도 고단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함부로 이름을 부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하고 부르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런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부릅니까? 아바, 아버지, 나의 아버지 계신 하나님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이 말을 참 좋아합니다. 아바, 아버지, 나의 아버지 하나님. 죄의 종이었을 때 우리는 무언가를 두려워하며 살았습니다. 어느 누구의 도움도 없이 혼자만의 능력으로 살아야만 했죠. 외롭고 무섭고 두려워, 두려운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천지 만물을 지으신 이가 바로 나의 아바 아버지가 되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나의 도움이 늘 그분에게 나온다라는 은혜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날의 모든 두려움이 다 사라졌습니다.
무엇을 가져야 할 필요도 없고 더 이상 외로운 존재도 아닙니다. 오직 나는 그분의 사랑받는 자녀일 뿐입니다.
아멘.
이것이 은혜 받는 사람들의 힘이고 능력입니다.
아멘.
은혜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것을 가장 기뻐하고 삶의 희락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삶이 성도의 삶인데 우리들의 현실에서 가끔 경험하는 것이 다입니다. 매일 경험하고 순간순간마다 경험하고 싶은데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이 가끔 가끔 경험되어지는 것이 우리의 삶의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 큰 은혜에 대한 완전한 신뢰가 아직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맛은 보았지만, 그 은혜의 맛은 보았지만 다시 그것을 어떻게 얻어야 될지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 맛을 보았지만 세상의 맛도 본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도 맛보고 세상도 맛보는 그러한 삶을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의 체험들이 계속해서 유지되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죄에 대하여 죽은 사람들이지만 여전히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속에서 죄가, 분노가, 화가 꿈틀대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그 유혹에 넘어가면 하나님하고 가까웠던 것이 다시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은혜와 가까워집니까? 아니면 예전에 살았던 그 답답한 마음과 가까워집니까? 예전에 그 마음이 가까워지는 거예요. 우리 에덴 동산 이야기를 너무나도 잘 알죠. 신앙생활하면서 귀에 못이 박히도록 이 에덴 동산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우리가. 그런데 에덴 동산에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있었고 또 누가 있었습니까? 에? 누가 있었어요? 뱀이면서 사탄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에덴 동산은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거룩한 동산인데 그곳에 누가 있었다고요? 사탄이가 있었어요. 이걸 명심해야 돼요. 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가 앉아있지만 여기에도 누가 함께 있다고? 사탄이 함께 있어요. 그래서 사탄이 말씀을 들을 때에 막 우리의 영을 흐리게 하고 눈을 감기게 하고 졸립게도 합니다. 이겨내야 돼요? 넘어가야 돼요?
네.
이겨내야 돼요.
아멘.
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이 이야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에덴 동산에서 뱀과 하와가 이야기를 나눌 때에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있었을까요? 하나님은 썩 빠졌을까요? 중요한 얘기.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계셨어요. 보고 계셨다. 우리도 가끔 부모의 입장으로서 아이들끼리 얘기하는 것을 보면서 어때요? 큰애가 이 작은 아이가 쥐고 있는 아이스크림을 뺏어 먹기 위해서 온갖 현혹하면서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어른으로서 가만히 보고 있어. 어떻게 하나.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이 뱀이 하와를 어떻게 꼬시나 보고 계셨다. 하나님께서 뭐냐! 하고 이렇게 소리를 질러서 깜짝 놀라게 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보고 있었어요. 가만히 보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하와가 사탄의 꾀임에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그때부터 은혜가 사라졌습니다. 부끄럽기 시작했고 하나님을 만나기가 괴로웠습니다. 숨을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땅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안 계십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 세상에서 불러내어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았잖아요. 그렇다고 끝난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데 지금 이 순간에도 사단은 우리를 떼어내어서 하나님과 떼어내고 싶은 거예요. 떼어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죄를 질 때 하나님은 내 이놈 하고 우리에게 호통을 치십니까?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죄를 짓는 그 순간에 그 죄를 이겨서 승리하느냐 아니면 그 유혹에 넘어가느냐를 하나님은 침묵하시며 보고 계셔요. 보고 계셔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그러한 순간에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어떻게?
이겨내야지요.
아멘.
이겨내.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가? 어떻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가? 가장 중요한 단어. 우리 기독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뭡니까? 사랑이죠. 사랑. 사랑인데 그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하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요. 뭐냐면 따라서 하세요. 순종.
순종.
네, 순종입니다. 순종. 하나님이 죄를 얘기할 때 불순종했다라고 얘기해요. 그럼 우리는 불순종한 저주의 자식에서 이제 순종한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아멘.
그러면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우리에게 어떠한 달콤한 이야기를 할지라도 그 이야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순종하면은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거예요.
아멘.
네. 여러분, 야구에서 구 회 말 투아웃부터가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가 사단에게 구 회 말 투아웃 때까지 끌려왔어. 네? 백 대 영으로 끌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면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 회 말 투아웃 때부터 백 대 백일 대 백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은혜 받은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아무리 흔들리고 고난받고 피곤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회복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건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바로 그와 같습니다.
아멘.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 어, 애굽에서 불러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게 했어요. 사십 년. 그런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사십 년을 살면서 그 사십 년은 하나님의 오직 온전한 은혜로 사는 기간이었단 말이에요.
농사도 안 짓고 뭐 옷을 해 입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거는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아침으로 말미암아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그들에게 그렇게 살게 하신 거예요. 광야에서, 광야에서. 그럼 무엇입니까? 은혜라는 겁니다. 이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막막해 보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광야에서도 사십 년이 뭡니까? 영원토록 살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겁니다.
아멘.
이 은혜의 사람 바울은 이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더 이상 너희가 죄의 종이 아니다. 죄의 종이 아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의의 종이 되었다.
아멘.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제는 더 이상 사망이 아니라 너희에게 준비된 영원한 생명을 얻으렴.
아멘.
이 바울 사도는 로마의 교회에 그렇게 탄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지막은 영원한 생명이요 천국입니다.
아멘.
그러나 불순종한 사람들은 사망이요 영원한 어두움이요 영원한 불구덩인 지옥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육신대로 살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대로 영의 사람들이 되셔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은혜를 여러분 반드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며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를 원하신다는 그 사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요 힘이요 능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